부산가요, 바다가요. 네, 매주 금요일에 함께하는 코너죠. 부산가요, 바다가요. 바다로 둘러싼 이 가요를 살펴보고 그 가요에 얽힌 이야기들 함께 나눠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한국해양대 박명규 교수님 자리 함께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또 부산가요, 바다가요 어떤 노래 이야기 들어볼까요?
네. 예, 오늘은 그 남포동 마도로스라는 노래인데 있지.
네.
이 가수가 그 원희옥이라는 가수입니다.
네.
근데 이 가수가 우리가 데이터를 찾아보면 있지.
네.
옛날 그 한국인의 그 대중 그 감정을 갖다가 시리하고 이제 허탈감에 빠져가지고 헤어나지 못할 때 있지. 이제 그 예수에 대한 그 멜로디가 우리가 이제 상당한 우리 심정을 갖다가 많이 울렸을 때 오자키의 소설이 있습니다.
네. 네.
오자키의 소설에 보면은 곤치키 야사라는 이런 제목이 하나 있거든요. 그런 책들이 있습니다.
네.
그게 우리나라 말로 이야기하면 장안몽, 정말에서 이수일과 심순애라는 신파극이 하나 있거든요.
음, 네. 네.
그게 이어서 이제 우리의 그 신파극인 그 가수를 갖다가 우리는 누구라 이라면은 원희옥이라고 합니다.
음, 네, 네.
이 원희옥이라는 이 가수가 지금 현재 보면은 그 마지막 우리가 그 전통 가극 가수라고 배우라고 또 생각해도 될 것 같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이 남포동 마도로스를 갖다가 부른 거는 열다섯 살 때 불렀습니다.
어, 네.
예. 지금 이 가수의 나이가 지금 칠십오 세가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육십 년 전 아닙니까, 그제?
네, 그렇네요.
그 이 가수는 이제 열한 살 때 그 백조 가극단이라는 그 막강 가수였습니다.
네.
그래서 눈물의 여왕이라는 우리가 옛날에 그 전옥이라는 분이 계셨거든요.
음, 네.
그 가수의 그 수양딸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 수양딸로 이제 생각하다가 보니까는 우리가 이제 저 옛날 그 최무룡 그 저 전옥은 최무룡의 그 사이였거든요. 딸이 누구냐면 강효시라고 처음에 결혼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때 나온 배우가 누구냐면 최민수, 아들이 이제 최민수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 이제 원희옥의 고향이 이제 전북 일이 일산이거든요. 지금 이를 말하면은.
음. 네.
그래서 백조가극단으로 해가지고 이제 옛날 그 당시에 그 신파극인 그 눈 내리는 밤이든지 울매진 부산항, 아주 유명한 그 항구 일야, 그 다음에 별만이 아는 세상 뭐 이런 공연을 갖다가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오십구 년 구월에 남포동 마도로스를 갖다가 이제 반야월 작사 김희영 작곡으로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네. 네.
십오 세 때 불렀는데 이제 우리가 반야월이라 이러면은 잘 알고 있, 얼마 전에 이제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 이분이 구십다섯 살까지 사신 분인데 이분이 지금 이제 뭐냐, 우리가 노래를 할 때는 진송남이라고 노래를 했고, 그제 본명은 박창호라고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음. 네.
저 이 작사자가 원희옥이를 굉장히 이래 사랑을 많이 해줬답니다.
음, 네네.
어린 나이에도. 그래가지고 어, 그 당시에 이제 남포동 마도로스를 갖다가 이렇게 많이 부르게 됐는데, 있지. 그 남포동 마도로스가 이제 뭐냐라면 도미도 레코드사가 있습니다.
네.
그 레코드사에서 태평 레코드사로 옮기면서 남포동 거리에 그 어느 이 층 다방을 갖다가 빌려가지고 그 녹음을 했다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육십 년 초에 이제 원희영이라는, 저 원희옥이라는 이름이 이제 원희영이라도 사용하고 원희숙이라고도 이렇게 이제 좀 이제 사용돼 가지고 이 가수가 아주 이제 노래를 잘한다 이래대가 막강 가수로서 우리가 픽업도 돼 가지고 옛날 극장 무대에 많이 쓰기도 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예.
이 원희옥의 남포동 마도로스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쭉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예.
어, 아까 그 신파극을 주로 했던 그런, 그런 노래를 불렀던 가수다라고 말씀하셨던 걸로 봐서 이 남포동 마도로스 역시 좀 그런 애환이 드러나 있는 구슬픈 노래는 혹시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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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당시에 이제 이 반야월 작사자가 남포동 그 이 층 다방에서 있지.
네. 네.
즉석으로 이제 이렇게 작사를 해가지고 그 당시에 열다섯 살 먹은 가수인 저 원희옥 씨한테 이렇게 줬다 하거든요.
음. 네.
그래가 불러가지고 이 노래가 굉장히 히트를 했습니다.
아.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오면은 우리가 저 고개 사이 첫사랑이라는 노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거를 갖다가 이제 옛날 그 신파극으로 만들어 가지고 있지. 동춘 서커스라는데 거기에도 이제 우리가 출연을 해가지고 서로 합, 합류를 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그 타계한 그 반야월 선생님의 영전을 갖다가 두고 마지막 자기 앨범을 갖다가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 앨범에 이제 여러 노래를 갖다가 섞어가지고 부른 노래가 있지.
음.
또 남포동 브루스가, 아, 남포동 브루스, 또 남포동 마도로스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아마 이 작사자가 남포동에 이제 어느 다방에 있으면서 그 남포동에 그 당시에는 이제 그 마도로스들이 굉장히 돈도 잘 쓰고 그다음에 좀 품위도 있고 굉장히 우리가 저 우러러 보는 그 직업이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그 상황을 보고 아마 작곡 작사를 갖다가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음. 그래요.
예.
그러고 보면 그 예전에도 뭐 지금도 그렇겠지만 유난히 남포동 일대 마도로스와 좀 친분이 깊었던 것 같아요.
예. 그렇지. 예.
네.
예.
<laughs> 네. 아, 이 원희옥이라는 가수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들었는데요.
예.
음, 뭐 지금 그때 당시 이후로는 그다지 큰 활동을 하지 않았었나요?
어, 활동은 많이 했는데 아주 이제 그 막강 가수로서 이렇게 있다가 보니까 그다지 히트한 노래들은 많이는 없어요.
네. 아. 네.
그 자기 독집으로 또 낸 앨범도 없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 가수가 천구백육십구 년도 이후에 이제 일본에서 쭉 활동을 하다가 있지.
네.
어, 삼십 년 만에 이제 귀국을 해가지고 우리의 그 신파극 사랑에 속고 돈에 울고 하는 이런 이제 신파극도 우리가 출연을 하면서 이제 널리 이름을 조금씩 이렇게 알리게 되어졌거든요.
네. 돈에 울고, 예. 아.
그러니까 이 여가수가 씨에프 그 모델로도 우리가 한번 썼답니다.
네. 어, 네.
그게 뭐냐면 대웅제약의 이희구라는 씨이오가 저 원희옥을 갖다가 써가지고 있지. 그 대웅제약에 맞는 경영 철학을 갖다가 해가지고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다는 소리도 있거든요.
음. 어, 그렇군요.
예.
자, 오늘 부산가요, 바다가요. 정말 이 부산과 밀접한 이 남포동 그리고 마도로스, 이 남포동 마도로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쭉 나눠봤습니다.
예.
오늘 이 노래 들으면서 다음 시간 기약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포도등불 곱게도 피어난 부산의 남포동 건들 취한 마도로스 기분은 나이스다. 그렇지만은 기적소리 울 때는 떠나갈 몸이더라. 오렌지 등대풀이 내 사랑 내 친구 한 손에 샴페인 들고 마시며 떠나간다. 네온 등불 곱게도 단장한 부산의 남포동 극장마다 거리마다 기분은 나이스다. 그렇지만은 고동소리 울 적에 서러운 이별이냐. 파도와 물새들이 내 사랑 내 친구 한아름 장미꽃을 선물로 안고 간다. 까만 해가 곱게도 물들인 부산의 남포동 집집마다 주장마다 기분은 나이스다. 그렇지만은 쌀쟁이 울릴 때 헤어질 발길이냐. 때 묻은 기름복이 내 사랑 내 친구 구성진 콧노래를 부르며 떠나간다.